신라 8대 아달라 이사금 원년 3월에 이계원 이이찬하여 어뜸은 해년 석삼 달을 서기 154년 3월에 써이 이열계 어뜸은 할위 저희 먹을찬 계원을 이찬으로 삼아. 여기에 숙어가 들어있습니다. 이 위는 무엇을 뭐뭐로 삼다는 뜻입니다. 이찬은 17관등 가운데 두 번째입니다. 계원을 이찬으로 삼아 위군국 정사하니라. 맡길 위 군사국 나라국 정사정 일사 군무와 정사를 맡겼다. 2년 춘정월에 친사시조 묘하고 두이 해년 봄춘 발을정 달을 서기 155년 봄 1월에 친할친 제사사 비로소 시 조상조 사당묘 몸소 시조의 사당에 제사 지내고 대사하니라. 이 흥선위 일길찬하니라. 컨대 용서할사 크게 사면하였다. 사면은 죄를 용서하여 놓아주는 것입니다. 써이 일흥 베풀선 할위 한일 길할길 먹을찬 흥선을 일길찬으로 삼았다. 일길찬은 17관등 가운데 7채입니다. 다시 합니다. 신라 8대 아달라 이사금 원년 3월에 서기 154년 3월에 이 계원 위 이찬하여 계원을 이찬으로 삼아 위 군국 정사하니라. 군무와 정사를 맡겼다. 2년 춘정월에 서기 155년 봄 1월에 친사 시조묘하고 몸소 시조의 사당에 제사 지내고 대사하니라. 크게 사면하였다. 이 흥선위 일길찬하니라. 흥선을 일길찬으로 삼았다.